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리맘다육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베이비 핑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베이비 핑거는 잎장을 보시면 이렇게 오물조물한 모여서 동글동글하니 사탕 같은 그런 사랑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. 베이비 핑거가 잘 안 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잘 키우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 베이비 핑거가 참 어렵더라고요. 물을 어느 정도 줘야 될지, 그리고 어떻게 키워야 될지 그 성질을 몰라서 정말 힘들었는데요. 목대 부분이 무름병이 와서 적심을 한 후에 이 로제트만 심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한번 그렇게 실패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. 세 번, 네 번 도전해서 그 아이의 성격을 안 다음에 다시 키워보시면 그때는 자신감 있게 건강하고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이 베이비 핑거는 하형다육이고요. 그래서 봄부터 가을까지 성장을 하죠. 겨울에는 휴면에 들어가는 그런 품종입니다. 1년 한 미만 정도 되는 베이비 핑거는 물을 그렇게 핑크핑크하게 많이 들여주지는 않고요. 약간 회색빛이 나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죠. 그러나 한 2년 이상 키우다 보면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오래 묵은 아이고요. 이렇게 한번 물이 들면 여름 돼도 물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. 세월이 흐르면 한번 물이 들면 빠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죠. 이 아이는 너무나 잎장이 많이 쭈글거리고 물을 아무리 줘도 끈 잎장 로제트 가운데 부분까지 쭈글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베이비 핑거를 보내는가 싶었는데요. 제가 화분에서 분리를 해서 뿌리 상태를 살펴보니까 잔뿌리들이 하나도 없고 온 뿌리도 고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물을 흡수를 하지를 못하니까 잎장이 계속 쭈글거리고 목대 부분에 물이 조금 남아있고 잎장 부분에 조금 남아있는 걸 가지고 연명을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뿌리를 다 제거를 하고 물로 깨끗이 다 씻었습니다. 흙도 씻고 그렇게 해서 물꽂이를 해놨었어요. 저는 말리지 않고 그냥 물꽂이를 한 게 워낙 오래된 목대이고 나무 목재라가 되어 있어서 목대는 건강했기 때문에 그대로 물꽂이를 해놨더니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잔뿌리가 내리기 시작을 하면서 그 잔뿌리가 물을 흡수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가장자리 잎장부터 통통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아이를 그렇게 해서 한 달 반 정도를, 한 달 보름 정도 걸렸죠. 뿌리를 완전히 잔뿌리를 다 내린 다음에 분갈이 흙에다 심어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살아나서 물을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들여주고 하엽도 잘 지지 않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뿌리가 라울처럼 많이 짧고 약합니다. 그래서 분갈이를 하실 때 목대 부분을 흙 속으로 조금 많이 묻히게끔 해서 심어주는 게 좋고요. 흙은 8대2 정도 이렇게 해서 심어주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러나 많이 습한 집은 흙을 조금 거칠게 해서 물을 줄 때 바로바로 흘러내리게 아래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흙을 거칠게 해서 심어주는 게 좋고요. 분갈이 흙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물빠짐이 좋고 그리고 흙이 좋은 흙을 써야 뿌리 내림도 잘하고 자리도 잘 잡습니다. 분갈이 하실 때 이 화분은 너무 긴 거보다는 롱 화분보다는 조금 낮은 화분을 추천을 합니다. 그리고 사각 화분도 잘 어울리고요. 제가 이렇게 낮은 화분을 추천을 하는 거는 워낙 뿌리가 짧기 때문에 너무나 긴 화분에다, 롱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 아래에 물을 저장하고 있는 기간이 너무 길어요. 그래서 물을 주면 바로바로 빠질 수 있게 해 주시되 화분은 조금 이렇게 낮은 화분에다 해주면 훨씬 더 아름답고요. 이 화분도 한 높이가 10cm 정도 됩니다. 거기에다 제가 이렇게 심어 줬는데요. 요 아이도 묵은 아이지만 요 아이보다는 훨씬 더 나이가 적은 아이입니다. 그래서 물듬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잎장이 핑크핑크하게, 그리고 아랫잎장도 주홍빛으로 물이 들죠. 요 아이는 조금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아래쪽의 잎장은 녹색을 띠고 있고요. 가운데 잎장은 하얀 분이 백분이 이렇게 피면서 약간 회색빛 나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. 그러나 요 아이는 여름 되면 완전 초록으로 변합니다. 조금 묵은 아이와 또 연식이 조금 작은 아이는 그런 식으로 차이가 많이 나죠. 목대도 보시면 요 아이는 아직까지도 진한 나무색이 나오진 않지만 요 아이는 위에 끝 목대까지 완전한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서 나무 목대가 되어 있죠.
분갈이는 봄, 가을로 해주시되 1년 주기로 해주는 게 좋고요. 너무 자주 해도 또 뿌리가 몸살을 많이 하기 때문에 봄에 하실 때는 이른 봄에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러니까 3월 초쯤 해주는 게 좋겠죠. 봄부터 가을까지 성장을 많이 하는 그런 품종이고요. 그래서 이른 봄에 해주면 좋고 가을에도 또 해주면 좋은데, 요 아이들이 물들기 시작을 할 때는, 가을에 하실 때는 흙을 많이 털지 마시고, 제가 이 분갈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흙은 많이 털지 마시고 위쪽 산화된 흙만 털어주시고 아래쪽 뿌리 부분은 많이 털지 마시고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베이비 핑거는 한참 성장기인 봄부터 가을까지는 물이 조금씩 조금씩 빠집니다. 그러면서 나이가 어린 베이비 핑거는 여름에는 녹색과 회색빛으로 변하죠. 그러나 오래 묵은 아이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 상태로 그대로 여름을 또 지내기도 합니다. 물주기는 봄, 가을에 성장기 때는 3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주시면 좋고요. 어느 때 물을 줘야 될지 어려우실 때는 아랫잎장이 조금 쪼글거리기 시작을 하면 그때 물을 흠뻑 주시되 저면 관수를 해주면 한 30분 정도 담가 놨다가 건져 주시는 게 좋고요. 상면으로 주실 때는 아래로 충분히 흘러내릴 때까지 물을 흠뻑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흘러내린다고 해서 금방 물을 멈추지는 말고요. 조금 아래로 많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충분히, 그리고 흙이 물을 충분히 흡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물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겨울에는 또 냉해를 조심해야 됩니다. 영상 5도 이상은 항상 유지를 해 주시는 게 좋고, 영상 10도에서 한 25도 사이가 가장 적당한데요. 최소한 영상 5도 이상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물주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조금씩 주시면서 그렇게 키우면 좋고요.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따뜻한 곳이라면 잎장이 쪼글거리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베이비 핑거는 병해충에도 꽤 강합니다. 아직까지 한 번도 저는 베이비 핑거가 병해충이 온 거는 보지를 못했는데요. 혹시라도 또 이 솜깍지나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솜깍지가 생겼을 때는 반드시 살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진딧물 살충제를 해줘야 되고요. 약을 하실 때 이렇게 벌써 병해충이 왔는데 그때 살균제를 해주면 그 살균제 가지고는 소멸되지가 않습니다. 박멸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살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 베이비 핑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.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